1월의 비밀, 두 얼굴의 신. 새해가 되면 우리는 왜 과거를 돌아보고 다짐을 할까요? 그 답은 2000년 전 로마의 신에게 있습니다. 1월, January. 이 이름은 로마의 문지기 신 야누스 Janus에서 왔습니다. 야누스는 매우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죠. 바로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신입니다. 하나의 얼굴은 뒤를 향해 과거를 바라보고 다른 얼굴은 앞을 향해 미래를 응시합니다. 마치 문의 경계에 서서 지나온 것과 다가올 것을 동시에 지키는 것처럼 말이죠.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앞으로 살아가지만 뒤를 돌아보며 비로소 이해된다. 1월은 바로 이 지혜를 실천하는 달입니다. 우리는 지금 야누스처럼 경계에 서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2025년의 모든 순간들이 보이고 앞을 보면 2026년의 백지 같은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쪽을 더 오래 보고 계신가요? 후회로 얼룩진 과거를 붙잡고 계신가요? 아니면 불안한 미래만 걱정하고 계신가요? 진짜 지혜는 둘 다 보는 것입니다. 과거에서 배우고 미래를 설계하는 것. 이것이 야누스가 우리에게 전하는 1월의 메시지입니다.